창세기의 마지막 부분 요셉에 대한 역사를 공부하고 있어요. 요셉은 애굽으로 팔려와 노예로 10여 년 동안 살았고 죄수로 거의 3년 정도 살았어요. 그리고 바로의 꿈을 풀이해줌으로 남은 인생을 애굽의 총리로 살게 돼요. 노예요 죄수였던 요셉이 어떻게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까요? 어떻게 애굽의 총리에 오를 수 있었을까요? 이에 대해 첫째, 요셉은 10년 동안 보디발의 집에 가정총무로 살면서 무엇을 배웠을까요? 둘째, 요셉은 2년 넘는 감옥 생활을 통해 무엇을 알게 되었을까요? 셋째, 결국 무엇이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움받게 했나요? 에 대한 답을 창세기 40장과 41장의 말씀을 통해 찾아보면서 요셉은 어떻게 바로의 꿈을 해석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정책까지 제시할 수 있었나에 대해 공부할 거예요. 요셉의 애굽에서의 인생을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요셉은 17세부터 보디발의 노예로 10여 년 동안 살게 돼요. 요셉이 주인으로 섬겼던 보디발이라는 사람은 바로의 군대 친위대 대장으로 보디발의 집에 감옥이 있었는데 어떤 사람들을 가뒀느냐 하면 바로에게 반역한 사람들을 가두었어요. 그리고 바로의 명령에 따라 처형하기도 하고 풀어주기도 하는 대장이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 보디발은 바로가 믿을 수 있는 신하로 애굽에서 굉장한 권력과 부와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이런 보디발의 노예로 살았던 요셉은 창세기 39장 4절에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라고 보디발의 신임을 얻어 노예의 신분임에도 보디발의 집의 모든 것을 관할하는 가정 총무로 살게 돼요. 요셉은 10년 동안 보디발의 집의 가정총무로 살면서 무엇을 배웠을까요? 요셉의 아버지 야곱은 족장으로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수많은 가축들을 돌보는 적지 않은 경제 규모를 가졌는데 야곱의 12아들들 중 요셉은 그저 양을 치는 소년에 불과했어요. 아마도 가나안보다는 당시 애굽의 경제 규모가 더 거대했을 것이고 베두인이었던 야곱의 경제 규모보다는 바로의 최측근 신하였던 보디발이 훨씬 더 큰 경제 규모를 지니고 있었을 거예요.
또한 요셉은 가나안에서는 양을 치던 10대 소년에 불과했지만 애굽에서는 비록 노예였지만 20대 초반 왕성한 나이에 애굽의 고위 관직들의 모든 살림, 모든 소유물을 관할하는 가정총무로 살면서 아마도 가나안 땅에서 베두인으로 양을 치며 생활했던 것보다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다른 경제관념을 배우고 익혀 나아갔을 거예요. 그 결과 자연스럽게 애굽의 경제에 대한 것들을 파악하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무엇이 문제인지 파악했고 엄중한 책임을 갖고 주관하며 다스릴 줄 알게 되었을 거예요. 또한 보디발의 집에는 그의 가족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종과 노예들이 있었을 것이고 그들의 반대와 미움을 받지 않고 이들과 좋은 관계로 지내며 사람들을 잘 관리하고 다루며 모든 일들을 잘 이끌어가는 법도 터득했을 거예요. 나아가 가장 낮은 곳에서 여러 계층의 사람들을 접하면서 이들의 슬픔과 고통과 괴로움을 알게 되었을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요셉은 가정총무로 보디발을 찾아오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그들이 보디발을 찾아온 이유에 대해서도 파악하고 있었을 거예요. 보디발을 찾아오는 사람들 대부분은 당연히 높은 지위의 군인들이 있거나 정치인들, 귀족들이었을 것이며 이들이 보디발을 찾아와 나눈 대화들 역시 당연히 애굽의 군사에 대한 얘기거나 애굽의 정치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것들이었을 거예요. 결국 요셉은 보디발의 집의 모든 것들을 관할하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애굽의 군사적인 것, 경제적인 것들, 경제 상황과 정치적인 것들, 정치 상황에 대해 자연스럽게 섭렵하게 되었을 거예요. 요셉의 애굽에서의 두 번째 인생의 부분은 약 3년 정도 죄수로 감옥에서 산 기간이에요. 요셉은 지난 시간 Q37 노예요 죄수였던 요셉을 향해 왜 형통한 자라고 했나 해서 배웠듯이 보디발의 부인에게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돼요. 요셉이 갇힌 감옥은 보통 죄수들이 갇히는 감옥이 아니라 귀족들과 정치범들이 수감되는 특수한 감옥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요셉을 축복하셔서 감옥을 총괄하는 간수장의 마음을 움직이시어 간수장이 요셉을 신뢰하여 요셉에게 감옥을 관리하는 일을 맡기게 돼요.
애굽의 철저한 규율과 제도, 엄격하게 단속되는 감옥 속의 일들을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죄수의 신분이었던 요셉은 철두철미하게 처리해 나아갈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또한 창세기 40장 2절부터 3절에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대장의 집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에 등장하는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은 바로의 최측근 관료로 바로의 분노에 의해 수감되었고 요셉은 이런 사람들을 섬기고 관리했어요. 그러면서 요셉은 무엇을 접하게 되었을까요? 2년 넘는 감옥 생활 동안 요셉은 무엇을 알게 되었을까요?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모이면 군대 얘기를 해요. 조기 축구하는 사람들이 모이면 당연히 조기 축구 이야기를 하고 그러는 것처럼 정치인들이 모이면 당연히 정치 이야기를 할 거예요. 따라서 요셉은 이들을 관리하면서 자연스럽게 애굽의 정치 상황, 그것도 실제적인 정치 상황들, 바로와 귀족들과 왕궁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을 듣게 되었을 거예요. 이처럼 갇혀있는 공간에서 그것도 하루 이틀도 아닌 날마다 보는 사람들을 통해 애굽의 모든 실정들, 애굽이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무엇이 문제인지, 어떤 정책들을 펼쳐야 하는지까지 애굽의 모든 실정들에 대해 보디발의 가정 총무로 있을 때보다 더욱 여러 각도에서 다양하고 실제적으로 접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요셉이 훗날 총리로 애굽을 다스리는 정치가로서의 사상과 정책을 수립하는 데 밑거름이 되었을 것, 중요한 영향을 미쳤을 거예요. 결국 요셉의 노예로 가정 총무로 살았던 10여 년의 삶과 감옥의 죄수로 감옥을 관리하는 직무를 담당하며 살았던 2년 넘는 삶을 통해 애굽의 경제와 정치에 대한 전반적인 상황, 실정을 파악할 수 있었고 훗날 애굽을 다스릴 때 실제적인 정책들을 펼쳐 나아가는 데 초석이 되었을 거예요. 요셉의 애굽에서의 인생의 세 번째 부분은 감옥에서 풀려난 후 남은 생애를 애굽의 총리로 산 기간이에요. 창세기 40장 5절 옥에 갇힌 애굽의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라고 감옥에 갇혀 있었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각각 꿈을 꾸었어요.
요셉이 이들이 꾼 꿈을 풀이해 주었고 술 맡은 관원장에게 자신의 사정을 얘기하며 자신을 기억해 달라고 부탁했어요. 요셉이 풀이해 준 대로 모두 성취되어 떡 굽는 관원장은 처형을 당하게 되고 술 맡은 관원장은 감옥에 풀려나 복직하게 되었지만 창세기 40장 23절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라고 요셉의 간청에도 불구하고 요셉을 잊어버렸어요. 그로부터 창세기 41장 1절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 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라고 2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후 바로가 특이한 꿈을 꾸었어요. 그러나 이 바로의 꿈을 해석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이때 술 맡은 관원장이 자신의 꿈을 풀이해준 요셉을 기억하곤 바로 앞에 나아가 자신이 2년 전에 겪은 일, 요셉이 자기의 꿈을 풀이해준 일에 대해 말했어요. 이에 바로가 요셉을 불러오게 했고 요셉은 바로의 꿈을 해석하기 위해 바로 앞에 서게 돼요. 요셉은 바로의 꿈 내용을 듣기 전에 먼저 창세기 41장 16절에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라고 바로가 들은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풀이해준 것은 자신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것을 받아 해석한 것이라는 의미로 꿈을 해석하는 것은 자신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고 말했어요. 요셉은 바로가 꾼 꿈 내용을 다 듣고 난 후 바로가 꾼 꿈을 해석하기 전에 바로가 왜 이런 꿈을 꾸었는지 그 이유에 대해 창세기 41장 25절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장차 하실 일, 앞으로 일어날 일을 바로에게 꿈을 통해 보이신 것이라고 선포했어요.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감옥 속에서도 하나님과 거룩한 교통을 끊임없이 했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마음의 자세가 있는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바로의 꿈에 대해 깨닫게 해주심으로 아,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려나 보다 라고 생각하는 지혜를 주셨고 또한 그것을 해석할 수 있는 특별한 은사를 주셨기 때문에 요셉은 바로 앞에서 바로가 꾼 꿈을 풀이해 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요셉은 꿈만 해석한 것이 아니라 그 후에 일어난 큰 환란에 대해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책까지 제시했어요.
요셉은 어떻게 마치 준비나 한 것처럼 즉시로 바로가 꾼 꿈을 듣고 정책까지 제시할 수 있었을까요? 먼저 10여 년 동안 보디발의 노예의 신분으로 가정 총무의 역할을 해나가며 자연스럽게 애굽의 경제적인 것들을 습득했기 때문이고, 또한 약 3년여 동안 죄수의 신분으로 감옥의 제반 사항들을 관리하면서 애굽의 정치적 실정, 상황을 자연스럽게 터득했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10년 넘는 기간 동안 책임자로 맡겨진 임무들을 철저하게 완수해 나아갔기 때문에 이것들이 기반이 되어 바로 앞에서 꿈을 풀이해줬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애굽이 겪게 될 일들에 대해 애굽이 어떠한 정책을 펼쳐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즉시로 정책까지 제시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요셉의 말을 듣곤 바로가 창세기 41장 38절 바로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라고 감탄하며 내가 말한 모든 정책들을 그럼 내가 해봐라 라고 하며 창세기 41장 41절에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웠어요. 결국 무엇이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움을 받게 했을까요? 우리는 오늘까지 몇 차례에 걸쳐 요셉이 가나안에서의 생활부터 애굽의 노예로 팔려오는 과정, 애굽에서 노예와 죄수로 그리고 애굽의 총리가 되는 과정들에 대해 배웠어요. 그렇다면 요셉이 총리가 되기 위해 뭐 특별한 교육을 받는다거나 바로에게 충성을 했다거나 애굽의 높은 지위에 오르기 위해 무슨 특별한 능력을 펼쳤다거나 노력을 했다거나 이런 일들을 했나요? 아니에요. 요셉은 그저 한낱 노예요, 더욱이 죄수에 불과한 삶을 살았을 뿐이에요. 하지만 지금까지 요셉에 대해 쭉 배워온 것처럼 요셉은 말도 안 되는 일을 당하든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하든지 언제나 변함없이 창세기 39장 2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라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어요. 채색 옷을 입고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아들로 부족함 없이 가나안 땅에 살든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내일 자신의 목숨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신분으로 애굽에 살든지 사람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식하며 하나님 앞에서 살았어요.
하나님 앞에 깊이 나아가 거룩한 교통을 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거예요. 잘못하면 누구도 용납해 주지 않는, 죽여버리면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생명이 없는 것과 같은 노예의 처지, 죄수의 처지였기에 요셉은 자기에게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하기 위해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인도하심을 구하며 하나님만을 간절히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살았어요. 요셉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사람 앞에서 최선을 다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고 정직하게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았어요. 요셉이 이렇게 산 이유가 자신이 총리가 될 것을 알고 그렇게 살았을까요? 총리가 되지 않았어도 요셉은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았을 거예요. 결국 가장 중요한 원천은 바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라고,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는 것, 이것이 요셉의 중요한 능력의 근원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고 없었던 것들이, 없었던 능력들이 저절로 생겨날까요? 아니에요. 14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일을 충성스럽게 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릇으로 쓰시기 위해 여러 가지 경험들을 통해 다듬으시고 철저히 훈련시키신 거예요. 다이아몬드는 귀한 보석이에요. 하지만 다이아몬드 원석 그대로 두면 그냥 돌덩어리예요. 하지만 이 다이아몬드를 깎으면 깎을수록 더욱 빛나는 보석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노예와 죄수로서의 13년이라는 험난한 세월을 통해 요셉을 깎으시고 다듬으시어 그리고 마침내 요셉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장차 하실 일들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 세상 가운데 찬란하게 빛나는 요셉이라는 보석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시고 높이신 거예요.